안녕하세요. Iam부동산입니다. 이곳은 성남시 분당구 판교 신도시입니다. 판교 신도시는 경부고속도로를 경계로 동쪽의 동판교와 서쪽의 서판교로 나뉘는데요. 판교역과 주요 상업시설 그리고 판교 테크노밸리는 동판교에 모여있지만 판교의 최고급 주택은 서판교에 있습니다. 분당구 운중동 금토산 자락에 최고급 주택들이 모여 있는데요. 운중동은 진정한 타운하우스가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남서울 골프장에는 자연과 어우러진 그림 같은 전원주택촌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운중동 일대에 최고급 주택촌이 자리 잡게 된 것은 판교라는 입지, 쾌적한 환경, 편리한 고속도로 이용에 더해 풍수적으로 완벽한 길지에 해당하기 때문입니다. 뒤로 청계산 자락인 금토산이 북풍을 막아주고 앞쪽으로 운중천이 흐르는 정남향 땅에 풍수 명당이라면 반드시 따라붙는 배산임수 북고남저 지형입니다. 운중동 윌든힐스 이 단지 앞에 고급 단독주택들이 모여 있는데요. 고급주택촌 가운데 빈 나대지가 있습니다. 바로 이곳입니다. 토지는 대지 예순아홉 평, 용도지역은 제일 종 전용주거지역이지만 협의양도자 택지라 근린생활시설은 건축이 불가하고 단독주택만 신축할 수 있습니다. 건축 시 건폐율 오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 이하를 적용하며 이 층까지 신축할 수 있으며 최대 입주 가능한 세대수는 두 가구입니다. 서판교 지역은 여러 개발 계획의 가운데 있는데요. 성남시 수정구 금토동과 시흥동 일대에 사십삼만 평방미터 규모의 판교 제이 테크노밸리가 입주 중이고 제이 테크노밸리 서쪽 금토동에는 오십팔만 평방미터 규모의 제삼 테크노밸리도 공사가 한창입니다. 판교 제이, 제삼 테크노밸리까지 준공되면 연면적 백육십칠만 평방미터, 상주 인구 십오만 명의 거대한 최첨단 산업 클러스터가 저산 너머에 탄생하게 됩니다. 또한 서판교는 환경은 좋지만 대중교통 여건, 특히 지하철 노선이 없어 동판교에 비해 저평가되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 월곶 판교선 서판교역이 준공될 예정인데요. 서판교역은 운중동 행정복지센터 사거리에 들어섭니다. 그리고 지하철 삼 호선이 성남, 용인, 수원, 화성까지 연장된다는 이야기도 꾸준히 나오고 있어 동판교와의 교통여건 갭 차이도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이 토지는 서판교역이 들어설 위치와 자동차로 오 분 거리입니다. 고속도로 이용은 용인서울고속도로 서판교 아이씨까지 자동차로 오 분, 경부고속도로 판교 아이씨까지 자동차로 약 십 분 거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성남시 분당구 운중동 금토산 자락에 있는 단독주택을 지을 수 있는 나대지 예순아홉 평으로 매매 가격은 이십삼억 원입니다. 현재 나대지 상태이고 건폐율 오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 이하를 적용하여 이 층 높이로 건축할 수 있습니다. 서판교 운중동 나대지의 장점은 판교 최고급 주택지에 위치한다는 점입니다. 운중동 동쪽 산운 아펠바움에서부터 운중더 디바인, 윌든힐스, 아펠바움까지가 최고급 주거지인데 그 가격이 어마어마합니다. 이 토지는 윌든힐스 이 단지 앞에 위치합니다. 판교 신도시 내에서 서판교는 동판교와 분위기가 조금 다릅니다. 동판교가 편리한 교통 여건을 무기로 판교 테크노밸리라는 거대한 일자리를 가지고 있다면 서판교는 좋은 환경과 풍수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월곶 판교선이 개통되고 저 금토산 너머에 판교 제이, 제삼 테크노밸리가 조성 중인데 터널로 연결될 예정입니다. 쾌적한 환경과 풍수에 대해 지하철과 일자리까지 서판교의 가치에 날개를 달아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성남시 분당구 운중동 단독주택용 협의양도자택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Iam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